하, 오늘은 영어 쓰기 챌린지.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 총 세 번의 기회고, 우리 내가 질문할 때 너가 영어를 쓰면 탈락이야.
응.
오케이? 그러면은 일로 와. 시작!
어, 어떤 거? 중에서?
건우야, 너 음, 저번 주 주말에 뭐 했어?
저번 주 주말.
음,
기억나.
뭔데?
롤리폴리에서 친구들이랑 놀았어.
음. 너가 첫 번째 말한 게 뭐야?
어디에서?
친구들이랑 어디에서 놀았다고 했지?
롤리폴리.
어, 그러니까 그게 영어야. 어떻게 말했어야 되냐면, 음, 방방이가 있는 그 어린이들의 실내 놀이터야.
아, 롤리폴리가 영어였어?
어, 오케이. 자, 그럼 목숨 두 개. 시작! 건우 목숨 두 개. 헤이!
응.
찍기가 좀 나와. 시작! 음. 헤이. 와. 나만 보여. 너가 나한테 주말에 뭐 했냐고 물어봐야지.
형은 주말에 뭐 했어?
음, 나는 그냥 어, 그 <laughs> 네모 네모 전자기기에서 이제 네모 전자기기에서 네모 전자기기에서 놀이를 했어.
네모 전자 뭐라고?
네모 전자기기에서 놀이를 했어.
응.
음, 그게 그, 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여러 가지. 아무튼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는 놀이야.
응.
뭔지 알겠지?
그러면은 음, 이제는 이걸 할 거야. 뭐냐면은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종이로 뽑을 거야. 나는 다 아니까 너가 먼저 뽑아. 뭐 뽑을 거야?
음. 한,
그거?
정원.
점원? 그럼 나는 에이. 야, 건우!
응.
와. 손님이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그, 그 병원에서 아, 아닌데 그건 이 사랑인데.
응.
그 우리가 하지 마.
응.
그 우리가 음 여러 가지 물건을 사고 파는 데에서 사고 파는데 나는 손님이고 너는 점원이야.
어.
그게 뭔지 알겠지? 그 음, 자두랑 비슷한 과일 있잖아. 우리 그 동네에.
응.
어, 그거 너가 거기에 있는 점원이고 나는 손님이야.
응. 응.
그냥 장난감 사고 파는 데로 할게.
응.
그 문 영어인가 영어 아닌가? 아무튼 문 그 그 그 그 아무튼 그걸 할 거야. 알겠지? 저기요, 이게 뭐예요?
아.
<laughs> 빨리 설명해. 이게 무슨 그거 영어인가?
피카츄가? 영어야? 피카츄가 그냥, 그러니까 영어라고?
어, 너 지금 말했어.
진짜 피카츄가 영어야?
응, 그, 그, 이런, 그, 이런 얘들을, 오, 그, 아무튼, 라고 하잖아.
응. 응.
그러니까, 그, 그게 다 영어야. 아무튼 너 목숨 하나 남았어. 이번에는 노래 이어 부르기. 뭐, 앱, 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잡고 있어봐.
하지마, 내려놔. 예를 들면 일로 와. 이런 거야. 음, 뭐 여기에 이거 들어봐. 음. 하지마.
아이,
이거 무슨 노래인지 알지?
응. 그 롤리폴리에서 많이 들었는데.
아니면 이거. 음, 여기에 영어가 있거든? 음. 잠깐만. 음, 아까 너 영어 쓴 거 같은데?
어떤 거?
음, 아닌가?
어떤 거?
아니야. 여기 이 노래 제목이 영어야.
응.
오케이?
아, <laughs> 영어 나왔다.
어, 맞아.
세핑.
그럼 마이크
세핑 영어.
말하면 안 된다고 했어.
응.
그거 너가 장난으로도 말하면, 야, 응. 말하면 안 돼.
응.
한 번만 봐줄 거야. 그러니까 마이크를 뭘로 하지? 내 집에 딱히 있는 게 <laughs> 이걸로 하자. 나 너가 기회 없으니까 너부터 해. 기, 기분이부터 하면 돼.
어떤 거?
이거 그
나 이거 노래 모르는데.
그래?
응.
음, 이거를 <laughs> 아니야.
아, 나 원래 너, 너, 나 원래 노래 잘 모, 모르.
잠깐만, 잠깐만. 음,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 이거 <laughs> 이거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지? 어, 잘 안 보이네. 아무튼 이거 기분이 째려. 이거 있잖아요. 에이, 그걸 어떻게 말하지?
그냥 한번 줘봐. 내가 한번 읽어볼게.
근데 말 안 해도 탈락이야.
말을 아, 안 해도?
나 이거 영어 뜻 모르는데 이 영어 뜻을 몰라. 에이, 후손 베트 베스트 플리즈. 아무튼 나 그러면 목숨 한 개, 나 목숨 두 개야. 이번에는 이 노래로 할 거야. 왜냐면 음, 바로
또준티비는 아니겠지?
음, 아니. 응? 너 지금 영어 썼어.
응? 난 그냥 또준티비라고 했는데.
응, 그러니까 그게 영어야. 또주는 영어 아니고 뒤에 글자 그거 영어 맞지?
아, 아 진짜다.
한번 봐줄게. 여기는 영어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할 거야. 나부터 시작한다. 여기는 영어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음, 여기서부터 해라 너는. 아니 그냥 이거 말고 이제는 그래, 오목을 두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 다음은?
자, 오목 어떻게 하는지 아, 알려줄게. 오목은 응, 줘. 너가 검은색이야. 줘. 너가 검은색이야.
응.
응? 잠깐만.
아, 엄마.
야, 아직.
어떻게 엄마? 한짝.
자, 그러면은 지금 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오목은 총 대각선으로는 다섯 개. 근데 지금 이렇게 보잖아. 이렇게. 응, 응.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세 개 있지. 그럼 양쪽을 꼭 막아야 돼.
응.
왜냐면 세 개 할 때 안 막잖아. 그럼 네 개 하면 이제 어떻게 돼? 어떻게 넣든 그렇지. 그래가지고 세 개 때 막는 게 좋고, 가로 그리고 세로로 다섯 개가 먼저 되면 이기는 놀이야. 너 먼저 해. 너 먼저다. 그래?
아니지. 아, 어, 그래. 그거 해, 해도 돼. 그럼 넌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여기.
막아.
그치?
그러면 난 여기를 막아.
음, 그치? 잘하네. 그러면 나는, 음, 해. 지금 어떻게 돼 있어, 건우야? 봐봐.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세 개 되려고 하고, 여기 이렇게 세 개 되려고 하잖아.
응. 응.
그리고 삼, 삼은 안 되는데, 일단 여기 둘 중에 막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응.
응, 해봐.
아, 요거랑 여기 둘 중에
어, 여기랑 여기 둘 중에 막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여기를 막아.
그러면 난 이렇게 하면은,
어, 어, 여기 막아야 돼.
근데 지금 너가 이렇게 막았잖아. 그래서 한번 공격하고 그러는 게 일단은 지금은. 자, 어떻게 됐을까?
어, 세 개가 됐다.
어떻게 되게 됐을까? 대각선으로 세 개가 됐어.
응.
어디 막아야 되지?
어디? 여기.
그치. 그렇게 하면 나는 음, 이렇게 하면
난 여기를 막. 이번에 내가 공격을.
오케이. 자, 아니, 이렇게 했어?
응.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여기다 두면은 네 개지?
응.
응. 자, 어디다 할 거야? 자, 여기다 뒀어.
응.
난다. 나는 음, 이렇게 했어. 잠깐만. 음, 오케이. 자, 지금 세 개가 됐어. 대각선이야, 이제는. 네 개야. 어? <laughs> 아니, 지금 사, 네 개야. 여기가. 이렇게 네 개야. 내가 잘못 둔 거네. 내가 줬다, 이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홀. 아, 일단 내가 저기 콩, 쿨 영가? 콩쿨 영어네? 생각해보니까. 그럼 목숨 한 개 한 개야.
응.
저기 그 상자 안에 있는 트, 으, 아니다, 아니다. 지금 시간 너무 많이 지났으니까 그냥 오늘 무승부로 끝내고, 너가 아까 영어 더 많이 썼는데 내가 봐준 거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내가 이긴 걸로 하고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마숑. 우와!